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신기한 사실을 전해드리는 세모신사입니다. 2월 10일 저녁 현빈 손예진 커플이 결혼을 발표했습니다. 현빈은 소속사 공식 인스타그램에 자필 편지를 통해, 손예진은 본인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각각 결혼 소식에 대해 밝혔는데요. 워낙 오랜 기간 톱스타로 활동한 두 명인 만큼 과거 이상형에 대한 인터뷰도 다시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현빈과 손예진 커플의 과거 이상형과 열애설, 결혼 이야기까지 세모신사에서 알아보았습니다. 현빈과 손예진은 영화 협상에서 처음 만났습니다. 협상은 2018년 개봉한 범죄 스릴러 영화로 두 사람은 주연을 맡아 연기력으로 호평을 받았는데요. 약 200만 명의 관객 수를 기록하며 엄청난 흥행을 기록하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다음에 방영된 tvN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은 달랐습니다. 패러글라이딩 불시착 사고로 북한에 떨어진 남한의 재벌 상속녀와 북한의 특급 장교의 러브스토리라는 참신한 소재로 최고 시청률 21.7%를 기록하며 흥행에 성공했습니다. 특급 케미를 보여준 둘은 무려 4번이나 열애설 기사가 났고 3번의 부인 끝에 4번째 열애설은 인정했습니다. 그 4번째 열애설이 바로 작년 연초부터 최고 화제였던 디스패치의 2021년 1호 연인 보도 기사입니다. 그리고 지난 2월 10일 약 2년여 기간의 연애 끝에 두 사람은 결혼을 발표했습니다. 현빈은 자필 편지를 통해 작품 속에서 함께했던 정혁이와 세리가 함께 그 한 발짝을 내디뎌 보려 합니다. 지금까지 보내주셨던 따뜻하고 애정어린 시선으로 저희 둘의 첫 발걸음을 기쁘게 응원해 주시리라 생각합니다. 라고 소회를 밝혔고요. 손예진은 SNS에 글을 통해 제 남은 인생을 함께할 사람이 생겼어요. 네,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사람이 맞아요. 라며 수줍게 밝혔습니다. 과거 이상형 인터뷰도 덩달아 주목받고 있습니다. 손예진은 과거 한 라디오 방송에 출연해 이상형에 대한 질문에 키가 175cm는 넘었으면 좋겠다. 너무 괜찮은 사람이면 그보다 작아도 된다며 외모는 거의 안 보는 것 같다고 덧붙였는데요. 참고로 현빈의 키는 185cm이고 외모는 네, 우연이겠죠? 외모는 안 보시는데 내면이 멋진 분이 우연히 얼굴이 현빈인 것 같네요. 현빈은 군 입대 전 인터뷰에서 연예계 일이 불규칙하니까 이 일을 좋아해 주시는 분은 많아도 이해는 잘 못해주시는 것 같다 라며 이해를 많이 해주는 사람이 좋을 것 같다 라고 이상형을 밝힌 바 있습니다. 10년 전 인터뷰에서는 하이힐 신고 나보다 크지만 않으면 외모는 별로 따지지 않는다고 했는데요. 이번에도 우연이겠죠? 이쯤 되면 이 두 분은 외모의 뜻을 모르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두 톱스타의 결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앞으로도 훌륭한 작품에서 좋은 연기 기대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신사였습니다. 다음에도 신기하고 재미있는 사실을 가장 먼저 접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